반갑습니다. JeilTop 기술학원 원장 문병희입니다. 자, 전기기능사 공개도면 1번 문제요. 넘버링 표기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제어판 작업하는 영상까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필기시험을 치르고 나서 전기기능사 실기에 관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상을 시청하시면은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 학원에서는 지금 유튜브에 나와 있는 넘버링 방식을 좀 탈피해서 새로운 방식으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넘버링 방식을 저희는 좀 간단하게 간략하게 할 수 있고, 자, 그 다음에 제어판 작업을 좀 빠른 시간 안에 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어판 실수를 많이 하시는 분들, 제어판에서 실수를 많이 해서 혹시라도 실기시험에 불합격하신 분들은 이 영상을 좀 시청하시면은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번에 이제 저희가 좀 수강료를 좀 저렴하게 책정을 했습니다. 저희 학원에서는 내일 배움 카드가 되지는 않아요. 그 대신 요즘에는 내일 배움 카드도 자기 부담금이 좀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내일 배움 카드로 수강하시는 분들은 시간이 좀 부족한 점들이 있어요. 그래서 저희 학원에서는 저렴한 수강료로 언제든지 언제든지 나와서 작업할 수 있도록 학원 실습실을 오픈해 놓고 있습니다. 가끔 보면은 학교 같은 데는 시험 기간에는 연습을 할 수 없거든요. 대신 저희 학원에서는 그런 내용이 없기 때문에 언제든지 나와서 시험 때까지, 시험 보기 전날까지 나와서 연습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장점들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면은 한 번에 충분히 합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넘버링 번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 이제 이게 공개도면 1번 시퀀스 도면입니다. 맨 처음에 나온 도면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도면을 가지고 각각의 핀 번호를 표기를 하셔야 돼요. 이렇게 넘버링을 하는 이유는 제어판 작업이라든가 또는 배선 작업 시 좀 수월하게 작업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아마 핀 번호를 정확하게 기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될 겁니다. 자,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맨 처음에 배선용 차단기라고 합니다. MCCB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부분이 입력 측과 부하 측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내용을 보시게 되면은 어떤 부분이요? 이 부분이 입력 측입니다. 아래쪽 부하 측으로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MCCB 이 부분에 연결을 하는데 TV1, L1, L2, L3에 연결되는 부분이 부하측, 입력측이죠. 입력측이고, 부하측에는 EOCR에 연결되는 부분. 그래서 이 부분이 어디로 연결되냐면은, 자, 이 부분이 이렇게 연결되죠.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이 부분이에요. 그 다음에 부하측 나오는 부분은 아래쪽에서 신호가 나와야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 부분, 배선용 창기도 상하가 존재합니다. 위아래가 존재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보면 이렇게 110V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글씨가 정면으로 봤을 때 뒤집히지 않아야겠죠. 그래서 이 부분만 여러분들이 작업할 때 주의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실제로 MCCB는 별도로 핀번호가 없습니다. 조금 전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입력 측하고 부하 측으로만 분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따로 핀번호는 작성하지 않습니다. 입력측이라고 그랬죠? 입력측 위에 연결되고 아래쪽 부하측, 부하측은 EOCR 단자하고 연결되겠죠. 그래서 별도로 핀번호는 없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주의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EOCR이라고 나와 있는 게 있죠. 방금 올라온 게. 자, EOCR 내부 블록도입니다. 실제 이 부분은 여러분들 시험장에, 시험지에 포함되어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보시게 되면은 여기 이제 맞게끔 우리가 핀 번호를 작성해야겠죠. 자, EOCR 부분이 있죠. 이 부분이 시퀀스도에도 도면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시퀀스 도면에다가 번호를 똑같이 기재해 주는 거예요. 1, 2, 3, 7, 8, 9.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죠. 입력 측하고 부하 측이 따로 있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접점 부분 있죠. 접점 부분. A 접점, B 접점 나와 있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좀 중요한 게 뭐냐면은 EOCR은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 부분이 공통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떤 거요? 요 10번하고 11번이 공통으로 되어 있죠. 그러니까 이 부분의 핀 번호는 정해져 있다는 얘기예요. 10번으로 바꾸면 안 돼요. 다른 번호는 뭐 좌우 상하가 바뀌어도 상관없는데 EOCR은 공통적으로 사용되는 접점이기 때문에 아래쪽 10번은 바뀌면 안 된다는 얘기죠. 이 부분만 EOCR에서는 중요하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번호 기재하시면은 10번, 4번이 되겠죠. B접점이. 그 다음에 A접점 10번, 5번. 그죠? 다시 한번요. 10번, 4번. 10번 왼쪽이 항상 10번입니다. 10번은 오른쪽으로 갈 수는 없다는 얘기예요. 아셨죠? 그 다음에 전원 파트는 6, 12 쓰는데 여기에서는 12, 6을 쓸 겁니다. 12번, 6번 쓰는 게 여러분들이 작업하는 게 훨씬 수월해요. 뭐 1번부터 18번까지 나와 있는 공개도면 18개 전부 다 12번, 6번으로 기재하시는 게 조금 있다가 제어판 영상 할 때에 아마 왜 그런지는 이유를 아실 겁니다. 그 다음에 뭐 작업 한번 해보신 분들은 당연히 12번, 6번이 좋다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EOCR의 핀번호를 확인했는데 실제 계전기입니다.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실제 계전기예요. 그래서 이 안에 제가 빨간색으로 내부 블록들을 표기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항상 머릿속에 연상을 하고 계셔야 돼요. 아, EOCR은 이런 식으로 생겼다는 걸. 그럼 굳이 우리가 핀번호를 작성하지 않아도 될 겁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한 두세 번 작업하시다 보면은 이 부분에 대한 핀번호는 작성하지 않을 거예요. 처음에만 여러분들이 한두 번 작성하지 두 번, 세 번, 뭐 여러 번 작성하시다 보면은 얘는 1번부터 18번까지 똑같습니다. 그래서 한 두세 번만 정확하게 암기하시고 그 뒤로는 핀번호 표기하는 것도 생략하셔도 됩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보시게 되면 이제 MC가 들어갑니다. MC도 마찬가지 내부 블록도가 시험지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마찬가지 확인해 보시면 주접점이 있습니다. 이걸 우리가 주접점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시퀀스에도 나와 있죠. 파란색으로. 얘도 마찬가지 1, 2, 3, 7, 8, 9라고 우리가 표기를 하겠죠. MC1, MC2가 같은 겁니다. 그래서 번호가 동일해요. 그 다음에 보조 접점은 아까 조금 전에 EOCR하고는 좀 틀리죠. A 접점, B 접점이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뭐 10번, 4번, 4번, 10번 바뀌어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얘는 10번, 4번으로 우리가 표기를 할 거예요. 이런 식으로. 보고 여러분들은 필기도구로 표기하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전원부도 마찬가지 얘는 6번, 12번 쓸 겁니다. EOCR하고 좀 틀려요. EOCR은 12번, 6번 썼는데 얘는 6번, 12번 기재해서 사용할 겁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주접점 동력이요. 자, 이 부분을 우리가 전원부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퓨즈 어디까지요? 여기까지는 우리가 색깔선을 해 동력선이라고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1번부터 18번까지 시퀀스 도면이 전부 다 동일하기 때문에 한두 번 정확하게 표기하고 나서 그 다음부터는 표기하지 않아도 됩니다. 아셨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은 MC도 마찬가지예요. 이 그림을 좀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연상해서 외워놓으시는 게 좋습니다. A 부분하고 이거 있죠. 항상 머릿속에 넣어놓으시는 게 좋아요. 그러면 굳이 우리가 뭐 핀번호 작성할 때에 도움이 좀 많이 되겠죠. 지금 연두색으로 표시된 부분은 외우시라는 얘기예요. 아셨죠? 한 두세 번 하시다 보면은 자동으로 암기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릴레이 계전기 부분을 할 거야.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 FR이라고 적혀 있는 거 있죠. 플리커라고 얘기합니다. FR이라고 적혀 있는데 여기에 이제 여러분들 핀번호 적어야 돼요. 또 FR이라고 적혀 있는 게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죠. 요 세 개를 여러분들이 기재를 하셔야겠죠. 자, 만약에 내가 타이머를 기재하고 싶다. 그러면 타이머 여기 T라고 써져 있는 거 있죠. 이렇게 전원 있겠죠. 이 부분을 우리가 표기합니다. 만약에 FLS를 표기하고 싶다. FLS요. 자, FLS는 어디 있습니까? FLS는 여기에 전원부 표기하겠죠. 자, E1, E2, E3를 표기하겠죠. 이런 부분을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이 표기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셨죠? 자, 그러면은 플리커 릴레이입니다. 내부 블록대요. 아까 조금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FR이라고 표시된 부분은 여러분들이 표기해야겠죠. 그래서 맨 처음 여러분들 보면은 AC 220V라고 되어 있죠. 이게 전원입니다. 전원은 7번, 2번이라고 표기를 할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접점은 8번이 공통입니다. 주의할 부분은 뭐냐면은 여기서도 마찬가지 이 부분은 주의하셔야 돼요. 이 부분. 이 부분이 공통으로 되어 있죠. 여기서 공통으로 되어 있는 것도 여기도 마찬가지 8번입니다. 그죠? 그래서 8번 위에가 항상 상측이 8번이야지 아래쪽에 8번이 가면은 잘못됐다는 얘기예요. 공통선이 있으니까 그 공통선은 8번이라는 것만 주의하시면 됩니다. 그죠? 그래서 8번. 8번이 공통이죠. 8번이 A 접점하고 B 접점으로 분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항상 위쪽이 8번, 아래쪽이 접점 번호 5번, 6번으로 표기를 하셔야겠죠. 자, 얘도 마찬가지 실제 계전기입니다. 실제 계전기를 꽂을 수 있는 소켓인데 이 소켓의 핀 번호는 8핀인데 오른쪽 하단에서 반시계 방향으로 돌아갑니다. 핀 번호가. 실제 사용되는 소켓입니다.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 여기에 꽂게 되는데 내부에 있는 내용을 확인하시라는 얘기죠. 그래서 어떤 내용을 확인하시라냐면은 요 부분. 요게 전원. 7번하고 2번은 전원이고 8번이 공통이죠. 8번이 공통이고 어떤 거요? 일직선으로 올라가는 게 있죠. 이렇게 올라가는 게 B접점입니다. 사선으로 되어 있는 게 A접점입니다. 타이머, 그 다음에 릴레이, X 릴레이. 그러니까 일직선으로 반드시 올라가는 게 뭐냐면은 B접점이에요. 그 다음에 사선으로 되어 있는 게 A접점이라는 거를 꼭 머릿속에 상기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나와 있는 게 이제 뭐가 있습니까? Floating 스위치입니다. 급배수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실제 얘는 E1, E2, E3가 센서입니다. 센서. 물수위를 검출할 수 있는 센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실제 시험장에서는 E1, E2, E3의 각각의 길이 5cm, 10cm, 15cm 길이로 여러분들이 결선을 해 놓으셔야 돼요. 자, 이거는 아마 실습할 때에 자세하게 설명드릴 겁니다. 자, floating 스위치도 마찬가지 전원은 얘는 몇 번입니까? AC가 5번, 6번입니다. 다른 계전기하고 좀 틀려요. 다른 계전기들은 7번, 2번인데 얘는 5번, 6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접점은 4번, 3번입니다. 4번, 3번. Floating 스위치는 2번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1번부터 9번까지 공개문제 유형 1번인데 2번은 사용하지 않아요. 그래서 항상 FLS floating 3 스위치는, 이 계전기는 항시 2번이 비어 있어야 돼요. 아셨죠? 그래서 4번, 3번 기재했죠. 그 다음에 E1, E2, E3, 7, 8, 1 순서에 맞게끔 기재해 주시면 되겠죠. 7, 8, 1번. 그래서 똑같이 TB4에다가 7, 8, 1로 기재를 합니다. 자, 얘도 이렇게 마찬가지로 소켓에 이 그림을 외워놓으시는 게 좋겠죠. 아까 조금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얘는 항상 몇 번? 2번은 항상 비어 있어야 한다고 그랬어요. 2번은 어떤 선이 연결되어 있으면 안 됩니다. 나머지는 다 연결이 되어 있어야 하고요. 자, 이렇게 해서 FLS까지 확인을 해봤고요. 자, 그 다음에 릴레이입니다. X라고 되어 있습니다. X. 그러니까 우리가 실제 기재할 부분은 어디죠? X로 되어 있으니까 요놈, 요거, 요거 세 개 기재하면 되겠죠. 세 개만 기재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실제 기재하는 거 전원은 7번, 2번. 전원은 7번, 2번이죠. 7번, 2번에서 여기에 7번, 2번 기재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A 접점, B 접점 하나씩 있죠. 1번하고 3번. 위에 1번, 3번 기재하겠죠.
8번, 5번. 8번, 5번. 여기에서는 여러분들이 하나 중요한 게 있는데, 혼동될까봐 여러분들한테 이 말씀을 안 드려요. 어떤 내용이냐면은, 실제 이제 보면은 얘는 공통선이에요. 얘가 공통이죠. 이렇게. 얘가 공통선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제로 이제 숙달되면은 여기 1번이잖아요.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 몇 번이요? 1번 잡아도 돼요. 1번 잡아도 되고, 위에 3번 썼으니까 밑에 8번 대신 뭐 쓰면 돼요? 4번 쓰셔도 되죠. 이런 식으로 작업하셔도 된다는 얘기죠. 1번이 공통이니까 여기 1번 잡고 여기를 4번 잡아도 된다는 얘기죠. 네, 이거는 처음에는 그냥 따로따로 1번, 3번 썼으면은 8번, 5번 쓰시는 게 나아요. 아셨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실제로 좀 더 정확하게 공부하고 싶다 그러면은 여기도 지금 여러분들 보면은 제가 1번, 3번 쓸 수도 있고 5번, 3번 쓸 수도 있잖아요. 1번, 3번 쓸 수도 있고 3번, 1번 쓸 수도 있거든요. 얘도 마찬가지예요. 5번, 8번 쓸 수도 있고 위에가 8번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죠? 따로따로 쓸 수 있어요. 대신 이제 여러분들이 이런 내용들은 좀 더 공부를 하시면은, 아, 1번, 3번이 좋다? 뭐 번호를 바꿔도 상관없습니다. 이 부분이 1번, 3번을 쓰던 3번, 1번을 쓰던, 얘는 뭐 8번, 5번을 쓰던 5번, 8번을 쓰던. 자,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영상, 제어판 영상 할 때 왜 이렇게 쓰면은 좋은지를 설명해 드릴 겁니다. 대신 그렇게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자, 됐죠? 자, 8핀 릴레이도 마찬가지. 이런 식으로 얘를 좀 머릿속에 넣어놓으시라는 얘기죠. 이런 식으로. 머릿속에 넣는 게 좋습니다. 얘도 마찬가지죠. 지금 보면은 아래쪽에 있는 게 공통입니다. 그러니까 1번이 공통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1번이 공통이고 8번이 공통입니다. 그래서 접점을 봤더니 일직선으로 하는 게 뭡니까? B접점. 여기도 B접점이죠. 그 다음에 사선으로 하는 게 A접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머릿속으로 좀 외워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에 있는 게 이제 타이머죠. 자, 이런 내부 블록들은 전부 다 시험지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전원은 7번, 2번. 7번, 2번이죠. 여기 할 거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A 접점 틀리죠? 이 그림과 이 그림 틀리니까 여러분들이 잘 보셔야 돼요. 요 그림 틀리죠? 요 그림하고 요 그림 형태가 틀리죠? 그래서 위쪽에 있는 걸 우리가 순시접점이라고 얘기합니다.
이 부분이죠. 번호 바뀌면 안 돼요. 얘를 순시접점이라고 하고 이 부분을 우리가 한시접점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차이는 뭐냐면은 한시접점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설정된 시간 이후에 스위치가 ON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 부분을 좀 구분해서 표기를 하셔야겠죠. 자, 그래서 이 부분은 1번, 3번, 3번, 1번이요. 그 다음에 접점은 8번, 6번 되겠죠. 그래서 항상 이 부분은 어떻게 해라? 머릿속에 좀 암기를 해 놓으셔라. 연상을 하셔야만이 도움이 되겠죠. 아셨죠? 하나, 둘, 셋, 네 개를 좀 머릿속에 암기해 주시는 게 좋아요. 작업하실 때. 아셨죠? 자, 이렇게 해서 계전기 번호를 전부 다 확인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해야 할 부분이 배관 기구에 들어가는 스위치라든가 램프의 핀 번호를 작성하는데, 자, 여기에서는 굳이 램프는 표기를 안 하셔도 상관없어요. 그 대신 스위치는 구분을 좀 해 놓으셔야 돼요. 그래서 램프 같은 경우는 뭐 두 선 들어가기 때문에 그냥 우리는 형식상 1, 2로 표기를 합니다. 어디요? 요 램프 3개 있죠? 네, 형식상 1, 2로 표기를 합니다. 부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부저도 형식상 1, 2로 우리는 표기를 합니다. 1, 2요. 부저 1, 2로 표기하겠죠. 자, 그 다음에 스위치죠. 스위치는 잘 보셔야 돼요. 우리가 적색 램프하고 녹색 램프를 사용하는데, 적색 램프는 일반적으로 전기에서는 정지 버튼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NC 비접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표기하는 거는 저희는 뭐 NC로 표기하는 사람이 있고 뭐 여러 가지 B로 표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B의 플러스 마이너스. 근데 저희는 숫자 1, 2로 표기하기로 약속합니다. 그래서 스위치는 비접점은 1, 2. 조금 이따 selector도 마찬가지 1, 2로 비접점을 표기할 겁니다. 그 다음에 녹색. 녹색은 기동입니다. 그래서 NC를 사용하는 게 아니라 NO, A 접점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3, 4로 표기를 합니다. 근데 요즘에 가끔 우리 시험장에 신형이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버튼. 이런 버튼은 NCNO라고 표기가 안 돼 있습니다. 그냥 녹색은 녹색 단자에다가, 만약에 적색 단자가 나왔다. 그럼 이 적색 단자는 적색 스위치가 나왔다. 그러면은 적색 단자 아래쪽에 연결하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스위치. 자, 스위치는 지금 이 상태가 비접점입니다. 자, 스위치가 항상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은 B접점으로 지금 표기되어 있거든요. 11시 방향. 요때 B접점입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작업하실 때 항상 스위치는 레벨은 11시 방향을 가리켜 합니다. 11시에서 1시 방향으로 바뀌게 되면은 A 접점이 되는 겁니다. 아셨죠? 그래서 실제 내부의 내용은 오른쪽 나와 있는 게 B접점입니다. 왼쪽이 A 접점을 표기하는 겁니다. 자, 이거는 아마 여러분들 이제 작업하실 때 다시 한번 확인하겠죠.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 B접점은 1, 2, A 접점은 3, 4로 우리가 표기를 합니다. 자, 여기까지 하면은 기본적인 넘버링은 끝납니다. 여기까지는 좀 사람들이 좀 쉽게, 수험생들이 좀 쉽게 접근이 가능해요. 자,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TV4죠. E1, E2, E3, 4P 단자대를 이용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는 기본적으로 좀 쉬워요. 어려운 게 없거든요. 근데 이제 이 부분이 이제 어렵죠. 자, 여기까지 해서 여기까지는 일반적으로 누구든지 다 할 수 있습니다. 대신 이제 여러분들이 윗단자, 아랫단자, 즉 제어판의 터미널에다가 단자대 번호를 써야 하거든요. 단자대 표기하는 건데 어떤 내용이냐면은 자, 이 부분입니다. 이건 이제 배관도거든요. 배관 기구대. 이 기구를 보고 위쪽, 아래쪽, 윗단자죠. 이거를 여러분들이 이제 표기하는 게 좀 어렵게 생각합니다. 근데 한 번 정도 하시면은 좀 쉽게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이 부분도 여러분들이 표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작업하는 내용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0분 쉬었다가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